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에바다모터스 오차장입니다. 오늘도 신선하고 유익한 정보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차장님 모시고 전기차 리스 물량인데요. 긴급으로 좀 준비를 했고요. 요즘에 이제 좀 긴급이란 말을 많이 쓰는데 반도체 공급 이슈나 이제 뭐 생산 일정이 계속 납기가 지연되면서 저희가 이제 좋은 물량들이 긴급으로 나오는 것들이 자꾸 있어서 저희가 자꾸 긴급이란 용어를 쓰면서 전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고요. 자, 이 차장님 안녕하십니까?
반갑습니다. 이 차장입니다.
네네. 자, 오늘 준비된 물량 바로 안내 한번 부탁드릴게요. 자, 오늘 어떤 물량 준비되어 있죠?
전기차 리스 물량이고 테슬라 모델3 롱 레인지 70대 색상을 참고해 주시고요. 기아자동차는 EV6 1000대, 현대자동차 아이오닉5하고 GV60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아, 네네. 총 몇 대 정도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 거죠?
총 1705대입니다.
아, 엄청나게 발주를 넣은 것 같은데.
네.
자, 일단은 뭐 22년도 저희가 보조금 이슈 좀 안내를 드렸지만 테슬라는 보조금 50% 적용이 될 것 같고요. 그죠?
네, 맞습니다.
기아자동차 보조금 100%, 근데 현대자동차도 보조금은 아이오닉 5까지는 100%, GV60은 50% 이렇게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네.
자, 중요한 포인트는 이게 아직 견적 프로그램이 미배포됐네요.
네네. 아직 보조금이나 이런 부분들이 확정이 안 됐기 때문에 견적이 아직 안 나왔습니다.
네네.
네.
이런 뜻, 그렇다면
물량 확보가 오히려 더 쉽죠. 지금 빨리 하시는 게 좋아요.
네네. 영업사원들이 지금 이제 확정되지 않은 것들이 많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이나 고객께 쉽게 안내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. 자, 이럴 때 이제 떠 있는 물량들을 빨리 가져가면 될 것 같은데, 그렇기 때문에 이제 캐피탈사에서 이렇게 진행하라고 좀 가이드를 제시하는데, 여기 캐피탈사가 참고로 전기차 부서를 새로 신설을 해서 이번에 아예 진짜 22년도에는 전기차라면 우리가 씹어 먹어보겠다, 요렇게 지금 마음 먹고 있는 것 같아요.
<laughs> 네.
자, 가이드 한번 볼게요. 자, 먼저 가심사를 한번 보고, 그 다음에 이제 심사 승인이 되면 리스트를 저희가 소개해 드리겠지만 그 차량들과 매칭을 시키고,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견적과 보조금을 안내를 해드리겠죠.
네, 요게 아마 2월 말이나 한 3월 초 될 것 같습니다.
네네. 그렇게 됐을 때 이제 그때 가서 진행이나 또는 취소를 결정하시면 돼요. 네.
맞습니다.
네네. 일단 차량 확보하는 게 중요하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차량 인도가 된다, 이렇게 진행 순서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
자, 첫 번째 준비된 차량은 현대 아이오닉 5입니다. 요거 이제 보시면은 특징적인 게 바탕화면이 이제 하얀색이 있고 이렇게 주황색으로 표기되어 있는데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, 이게?
아, 주황색 같은 경우는 이제 부품이나 뭐 이런 이슈들 때문에 납기가 조금 밀릴 수도 있는 차종들이라고 보시면 돼요.
네. 이슈도 있기 때문에 조금 밀릴 수는 있다. 그러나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번에는 이 캐피탈사가 4월을 목표로 해가지고 정말 확고한 의지를 갖고 가고 있다. 그래서 우리는 4월만 보고 가면 됩니다. 좀 늦어질 수는 있어도 4월을 보고 간다. 이렇게 생각하고 리스트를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 두 번째 준비되신 거는 EV6고,
EV6고요. 네네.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제 주황색은 좀 늦을 수 있다.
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자, GV60은 뭐 다 주황색이네요.
<laughs> 네, 다 주황색입니다.
네네. 워낙에 이제 인기 있는 차종이고, 이 차종 같은 경우에도 이제 올해, 그러니까 작년에 생산된 물량이 많지 않았잖아요.
아, 맞아요.
예, 그래서 이번에 좀 많이 나갈 것 같은데, 대략 이제 뭐 300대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 이 부분도 주황색 표시가 되어 있긴 하지만 4월을 목표로 보고 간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
자, 그래서 이제 저희가 늘 뭐 공지를 드리지만 뭐 문의는 이제 편하신 대로 해주시면 돼요. 대표번호, 직통전화, 이메일, 카카오톡 이렇게 편하신 곳으로 주시면 되고요. 저희가 문의 주실 때 필요하시다면 리스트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차장 오늘 자료 준비해 주신다고 고생 많으셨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다음 영상 때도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에바다모터스 오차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